지긋지긋한 프로토스 겁쟁이 같으니 태사다르도 내 분노를 피하진 못한다. 반드시 찾아내서.
케리건, 자스가 죽었다.
그래? 정신체는 진정으로 죽을 수 없다는 사실이 안타깝군. 초월체가 곧 놈을 부활시킬 테니까.
아니, 불가능하다. 프로토스가 뭔가 새로운 공격을 해왔다. 우리 부활을 무효화하고 초월체 자체도 영향을 줄 만큼 강력한 공격이다.
그렇다면 태사다르의 계획은 유인책일 뿐이었군. 놈을 얕보지 말았어야 했는데.
주인을 잃은 자스의 무리는 미친 듯이 날뛰며 지금도 하이브 클러스터를 위협하고 있다. 정신체, 네가 날뛰는 이 무리를 제거해야 이 이상의 피해를 막을 수 있어. 프로토스는 내가 막겠다.